우와, 누가 내 영역에 날아온 거야? 박쥐야? 우와, 이건 새로운 이웃 잭이잖아. 잭은 멋진 뱀파이어야. 그리고 그는 이웃을 좋아하지 않지. 친구들이 이렇게 머리 아프고 이상한 이웃에 대해서 익숙해져야 할 것 같은데? 여기 제시와 엠마가 왔어. 안녕 얘들아. 너희들의 뱀파이어 잭을 보고 놀라지 않기를 바래. 뱀파이어를 진짜 친구처럼 받아들이기를 바란다고. 잭, 걱정하지 마. 우리는 네가 아주 마음에 들어. 새로운 영상을 어서 보자고. 아주 재밌을 거야. 무슨 친구야? 난 친구가 전혀 필요 없다고. 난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나 혼자 조용히 살고 싶어. 앞으로 백 년은 더 이렇게? 사람은 아무도 필요 없어. 가까이 오지 마. 피를 모두 빨아먹을 거야. 내 커다란 누텔라 통을 가지고 왔어. 이걸로 내 집을 칠할 거야. 이쯤처럼 집도 아주 달콤하고 맛있게 될 거라고. 아주 좋아. 이제 지붕 위에서 초콜릿이 녹아 흘러내리는 모양을 만들어야 해. <laughs> 아주 맛있어 보인다. 컬러 토핑 가루를 더 많이 뿌려줘야지. 와우, 정말 화려해. 그리고 이 솜사탕 정말 멋져 보인다. 이걸로 멋진 구름을 만들 거야. 막대를 이용해서 지붕에 꽂아주고 내 집이 누구나 먹고 싶을 정도로 아주 맛있게 됐어. 하지만 이건 먹을 수가 없는 거야. 하하하, 지붕 위에 막대 사탕을 꽂아둘 거야? <laughs> 아주 좋아. 내 집은 마인크래프트를 이용해서 꾸밀 거야. 이걸 하는데 내 곡괭이가 도움이 될 거라고. 곡괭이가 이 집을 내가 좋아하는 마인크래프트 모양으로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거야. 와, 이거 보세요. 나에게 닭도 있어. 너 뭐라고 했어? 내 집이 멋지다고? 그래. 네가 날 속이고 있어. 난 여기에 서 있다고. 여기에는 나무를 세워두고 아주 좋아 보인다. 난 끝났어. 제시는 어떻게 하고 있지? 친구야, 우리가 같이 집 꾸미는 것을 끝내서 너무 좋아. 난 귀여운 달콤한 집이 됐어. 이걸 보면 할머니랑 장난 성당자를 만들었던 쿠키로 된 집이 생각나는 것 같아. 너무 잘 됐어. 하지만 뭔가 부족한데? 맞아. 이 막대 사탕은 내 창문 위에 화분에 꽂아두면 아주 멋져 보일 거야. 사람 애들이 자기 집 꾸미는 걸 끝냈어. 집이 너무 화려해서 내 눈이 아플 정도야. 나도 내 집을 꾸밀 뭔가를 생각해내야겠어. 내 도우미들을 어서 불러야겠네. 어서 나에게 오라. 지하세계의 괴물들아. 나에게 와. 어서 너희들의 발을 움직여서 나에게로 오라고. 아, 여자아이들이 벌레를 무서워할 줄 알았지. 하지만 이건 내가 사랑하고 믿는 거미 친구들이야. 내가 어려울 때면 항상 나에게 도움을 주지. 너희들 벌써 나에게 거미줄을 만들어줬어? 멋지다. 오, 이건 내 커다란 거미 친구 피시야. 네가 와줘서 아주 고마워. 하하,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란다. 내 집을 더 무섭게 만들어야겠어. 그래서 여기에 눈을 몇 개 추가해둘 거야. 얼마 전에 산책하면서 공동묘지에서 찾은 거지. 내 박쥐가 어디 있지? 어, 미안해, 잭. 제시와 공놀이를 하고 있었어. 그런데 공을 못 잡았어. 어서 받아. 제시, 잭이 깨어나면 이게 모두 마음에 들지 않을 것 같아.
이 애들이 나를 거의 무덤까지 보내려고 하지만 난 거기로 보내는 것은 불가할 거야. 알겠어, 해리. 물론 이해를 하지. 에이, 왜 호수에서 피가 나오지 않은 거야? 내 피가 벌써 끝난 건가? 하지만 난 아직 배가 부르지 않은데. 자, 내가 먹을 것을 어서 찾아야겠어. 여기 뭐가 있지? 끝이 없이 피가 흘러내리는 분수가 있어. 왜 이전에는 이렇게 하지 않았지? 이 촛불이 내 방의 분위기를 아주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있어. 해리, 이것을 좀 봐. 내 물약을 보관하기 위해 선반을 좀 봐. 그리고 새로운 눈꽃을 샀어. 하지만 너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거야. 해리, 우와, 내가 필요한 것을 찾은 것 같아. 잭, 내 장난감 이리 줘. 이건 내 인형이야. 잭이 내 인형을 가져갔어. 이 인형은, 오, 인형들이 내 방에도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나도 내 방을 꾸며야겠어. 내 방이 너무 심심해 보여. 내 부드러운 인형과 무지개 조명이 여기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 난 내 인형들이 너무 마음에 들어. 천장에는 구름을 붙여줘야지 자연 속에 있는 것처럼 느낄 수 있게. 벽에 있는 선반에는 내가 좋아하는 인형들을 세워둘 거고, 그리고 머리핀을 꽂은 유니콘을 여기에 놓아두면 아주 멋질 거야. 여기에는 뭐가 있지? 이건 내 화장품이야. 지금 끝내주게 예쁜 메이크업을 해야겠어. 모두 쓰러질 거라고. 이제 확실히 아름답고 예쁜 내 방이 완성됐어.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까? 안녕, 제시. 내 방을 꾸미는 걸 도와줄래? 제시, 오, 안 돼. 필요 없어. 나 혼자 해결할게. 휴, 티비를 걸었어. 이제 여기 횃불을 몇 개 달아주고 내 패드 받침도 추가해줘야지. 내 상자 안에 뭐가 있지? 음, 젤리야. 내가 좋아하는 젤리. 너무 좋아. 여기에 플랜카드를 걸면 아주 멋있어 보일 거야. 여기에 내 멋진 총들을 걸어줄 거야. 이건 마인크래프트를 할 때면 항상 도움이 되지. 멋있지? 이제 게임을 할 시간이야. 유후, 마인크래프트 게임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재밌어. 나만의 세상을 만들 수가 있다고. 유후, 그래. 다음 단계로 넘어갔어. 내 집 앞에 있는 작은 뜰에 물을 줘야겠어. 내 친구들이 자랄 수 있도록. 친구들에게는 물이 많이 필요하지. 이건 엠마와 제시를 위한 묘지야. 아직까지 비어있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여기 두면 내 멋진 해골이 아주 잘 보일 것 같아. 정말 끔찍하네. 오, 내가 혼란스러워. 아주 귀여운 유령이 내 정원을 지켜줄 거야. 휴, 저리 가. 끔찍하고 무서운 엠마. 저리 가지 않으면 잡아먹을 거야. 이 비밀 상자가 우편함으로 아주 적당할 것 같아. 우와, 여기 안에 트윅스가 들어있어. 멋진데? 그리고 버섯을 몇 개 여기에 세워줘도 좋을 것 같아. 이건 너무 귀여워. 그래서 많을수록 더 좋지? 너희들 너무 좋아.
이거 무슨 소리야? 오, 이건 마인크래프트의 꿀벌이야. 정말 멋지다. 나도 너희들처럼 날았으면 너희들 너무너무 귀여워. 엄마야, 이건 무슨 괴물이야. 내 정원에서 나가, 어서. 오, 안 돼, 해리. 너에게 어떻게 한 거야? 이웃들에게 가까이 가면 안 된다고 경고했잖아. 아야. 어, 미안해, 잭. 막대 사탕을 놓쳤어. 내 정원이 얼마나 예쁜지 좀 봐. 그리고 내 유니콘도 있어. 이걸 타고 무지개 위에 날아다닐 수도 있다고. 이건 너무 멋져. 너무 마음에 들어. 우와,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나의 가장 친한 친구 엠마와 함께 피크닉하는 것을 난 너무 좋아하지. 너랑 같이 있으면 너무너무 즐거워. 너 탄산음료 좋아해? 짠! 제시, 너 모든 게 멋지다. 이 장식은 정말 끝내줘. 이게 무슨 소리지? 막대 사탕이 넘어졌어. 괜찮아. 우리 대화를 계속하자. 이 애들이 아직도 살아있네. 난 아직 피를 먹지 못했어. 내가 뭘 잘못한 거야? 난 무서운 사람인데. 에이, 제시, 넌 내가 무섭지 않은 거야? 에, 제시가 어디 있지? 엠마에게 갔나? 오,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이 두 애들을 같이 놀고 있을 줄. 컴퓨터 게임을 하고 있네. 네가 지금 공격할 거야. 에이, 피를 어서 내놔. 내가 너희들을 잡을 거라고. 엠마, 너의 장난감이 필요해. 자, 이 뱀파이어를 쫓아내자. 자, 이 총을 받아. 뱀파이어 잭에게 물총을 쏴. 오, 안 돼. 나를 놓아줘. 난 살고 싶다고. 너희들 나에게 뭘 한 거야? 이런 고문은 마음에 들지 않아. 여러 가지 고문을 받지만 이게 가장 끔찍해. 안 돼, 그만해. 엠마가 내 표지판을 망가뜨렸어. 오, 좋아. 이제 풀려났네. 안녕, 잭. 오늘도 우리의 영상이 마음에 들었나요? 우리 친구들이 모두 열연해줬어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고 꼭 또 만나요. 안녕.